주세요 계란말이.
한번 뽑아야 되지 않나? 멀리서 뽑아주세요.
영지야 제발 왜 영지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?
내 노래.
아, 오케이.
어? 영지 씨 노래?
NCT 127
아! 일로 와. 너 나랑 토생 가자.
어려운데 이거?
이거 어려운 건데? 이거
어려운 건데.
아 무슨
어려운 건데?
왜 no?
소리세요? 우리 한때 이런 거.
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왜 no?
이주.
오케이 오케이.
야, 뭐 처음에?
또 던졌어, 또 던졌어.
아 맞다. 손을 들으라고?
포인트만 맞추면 돼요, 일단.
뭐야?
야,
엔딩.
이 정도면 끝난 거 아니야?